커피스미스 손태영 대표가 방송인 김정민씨를 명예훼손으로 추가 고소했습니다. 커피스미스 측은 오일 공식 보도자료를 통해 이천십칠 년 팔월 삼십일 연예인 김 씨와의 사건과 관련하여 민사고소에 이어 동부지검에 형사고소를 진행했다면서 특정 경제범죄 가중처벌 등에 관한 법률 위반, 상해, 재물손괴, 통신비밀보호법 위반, 위치정보의 보호 및 이용 등에 관한 법률 위반, 명예훼손 등이 내용이라고 밝혔습니다. 또한 그동안 상대 측이 연예인인 점을 고려해 공개적인 분쟁을 최소화하고자 노력했으나 사실과 다르게 왜곡되는 부분들이 있어 더는 두고 볼 수 없다는 결정을 내려 추가 소송을 진행하게 됐다고 배경을 설명했습니다. 이어 상대 측은 사건 경위와 맞지 않는 주장 및 근거 없는 사실로 언론 플레이를 해 손태영 대표의 이미지를 실추시키고 있다. 지난달 삼십 일 형사고소 명예훼손 부분에 이어 추가 명예훼손으로 고소하며 강력 대응이라고 덧붙였습니다. 앞서 손태영 대표 측이 김정민씨를 상대로 낸 손해배상 민사소송에 대한 첫 변론기일이 진행됐는데요. 재판부는 손 씨가 김정민 씨와 교제하는 기간 동안 쓴 금액과 김정민 씨가 실제로 혼인을 빙자해 손 씨에게 돈을 지출하도록 했는지를 쟁점으로 지적했습니다. 앞으로 이 두 가지의 쟁점에 대해 양측의 치열한 공방이 예상되고 있습니다. 김정민 씨는 공판 뒤 혼인빙자 사기라고 주장하면서 칠억 원을 배상하라는데 터무니없는 금액이라면서 결혼을 전제로 만나 사귀었지만 결혼 약속이 파경에 이른 귀책 사유는 손 씨 측에 있다. 나에게서 일억 육천만 원을 갈취한 혐의에다 여자 문제, 약물 문제 등이 있었다라고 말했습니다. 지난 이월 손 씨는 연인이었던 김정민 씨에게 데이트 비용 명목으로 지불했다고 주장하는 십억 원 중 칠억 원에 대한 손해배상을 청구했으며 이에 김정민 씨는 손 씨가 이천십삼 년 칠월 이별 통보 후 협박과 폭언 및 현금 일억 육천만 원을 갈취했다며 공갈 혐의로 형사 고소했습니다.